별이 빛나는 밤에.
99문답 전문은 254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99문. 십계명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어떤 규칙을 따라야 합니까? 2. 율법은 신령하여 우리의 말과 행위와 활동과 마찬가지로 이해력, 의지, 감정 및 다른 모든 내적인 능력들에 영향을 끼친다. 해설입니다. 율법의 명령은 본질적으로 영적인 순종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본질이 영이시라는 점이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고 말씀하셨을 때의 예배란 단지 신약의 예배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제사가 비록 물질적이고 눈에 보이는 제물과 수단들이 사용되었어도 하나님께서 받으시길 원하신 것은 짐승의 살과 피가 아닌 제사를 드리는 자의 진실한 믿음과 정결한 마음이었습니다. 만일 내적인 믿음이 없이 제사가 드려졌다면 그러한 행위는 아무런 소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이사야 1장 11절에서 12절.
그러나 간과하지 말아야 할 사실은 죄짓기 전 아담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아직 영화롭게 되기 전이므로 진실한 믿음과 정결한 마음의 순종을 나타낼 말과 행위와 모든 활동을 필요로 했다는 점입니다. 즉, 우리는 내적인 순종을 담아 나타낼 외적인 순종의 형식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전자 없는 후자가 무가치한 것처럼 우리의 내적인 순종이 외적인 형식도 필요 없을 만큼 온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결국 우리는 율법의 신령함이란 말과 행위와 활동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해력과 의지와 감정과 같은 모든 내적인 능력들을 사용해서 수행해야 할 의무에 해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99문. 십계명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어떤 규칙을 따라야 합니까? 3. 여러 계명에서 하나이며 같은 것이 여러 가지 점에서 요구하거나 금지되었다. 해설입니다. 첫 번째 규칙에서 말한 바와 같이 십계명은 전 율법을 10가지 명령 안에 담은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단일하신 하나의 뜻을 다양한 종류와 방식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컨대 사람의 탐심에 관하여 8계명과 10계명에서 금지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높이고 사랑하는 것이므로 1계명도 범한 것이 되며, 골로새서 3장 5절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는 말씀에서와 같이 사도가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하였으니 이는 2계명도 위반하는 것이 됩니다. 어느 날 율법 선생이 예수님께 나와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더 큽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6절에서 40절. 이로써 우리는 율법의 시작과 끝이 사랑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듯이 사랑이 복음의 완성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크고 첫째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만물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 안에 있으며 모든 것이 그에게로 돌려져야 한다는 점에서 이 사랑은 첫째 되는 것이며, 우리가 그를 사랑해야 하는 넓이와 깊이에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둘째도 그와 같다고 하신 것은 두 대상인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에 요구된 마음의 신실함과 순전함이 동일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도록 한다는 명과 불순종할 때의 형벌에 있어서 동일하고, 전자 없이 후자가 성립되지 않으며 역으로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요한일서 4장 20절. 99문. 십계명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어떤 규칙을 따라야 합니까? 4. 어떤 의무를 행하도록 명하는 곳에는 그와 반대되는 죄를 금지하고 있음이 함축되어 있다. 따라서 약속이 더해진 곳에는 그와 반대되는 경고가 포함되어 있고, 경고가 더해진 곳에는 반대되는 약속이 포함되어 있다. 해설입니다. 이 규칙은 십계명의 조항들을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이해하지 말고 그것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더 깊이 묵상하고 탐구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각 계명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무엇 때문에 주셨는지, 그분이 기뻐하시고 미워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의무를 행하도록 하신 명령에서는 그와 반대되는 악행을 금지하고 계시며, 악행을 금지하는 명령에는 반대로 선을 행하라는 적극적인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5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을 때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존중하도록 하신 자들을 우리가 존중하라는 요구와 동시에 존중해야 할 사람들을 비방하고 멸시하지 말라는 금지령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마태복음 15장 4절.
제6계명이 살인하지 말라고 했을 때 여기에는 단지 악행을 절제하는 것 이상의 뜻이 담겨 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우리 이웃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을 명령받고 있는 것입니다. 제8계명은 도둑질을 금지하는 것인 동시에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이웃을 향한 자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의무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듯 율법의 모든 의무와 금지령에는 항상 그 반대의 명령과 금지령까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